자, 좋은 아침입니다. 키르기스탄의 새날이 밝았습니다. 중앙아시아 여행, 아, 오늘 삼십일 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키르기스탄의 어, 좀 대도시 오시에서 어, 우리는 이틀 전에 이곳에 들어와 가지고 어제 하루 충분한 휴일을 가지면서 머물렀습니다. 자, 우리가 머물렀던 곳입니다. 파크 호스텔, 바로 어, 이곳에서 어, 이틀 전에 들어와 가지고 어제 하루 충분한 휴일을 갖고 몸과 마음을 충전한 다음에 오늘 이제 하루 일정을 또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틀 전에 이곳에 같은 시간대에 도착하신 아, 코나콜라님, 한 칠십 일간 여행을 지금 넘도록 하고 어, 계속해서 여행을 진행 중이시고, 밤빼님은 어, 사십 일 정도 여행을 마치고 오늘 한국으로 귀국하시는 분. 아, 이래가지고 이틀 동안 우리는 이분들과 함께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이제 각자의 갈 길을 가기 위해 가지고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사십 일간의 여행을 마치고 오늘 이제 귀국하시는 밤빼님을 이제 환송합니다. 아, 이번에는 칠십삼 일간의 여행을 마치고 저쪽 이제 우즈베키스탄으로 떠나는 코나콜라님을 환송합니다. 자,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즐거운 여행하세요.
마시오. 한국 멋지다.
자, 오늘 아침에 이제 라-, 어, 라이딩 출발하려고 이제 준비를 했다가, 어, 오늘도 오시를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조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 어제 코나콜라님하고 밤빼님하고 같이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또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또 한잔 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냈는데, 아, 숲투어님이 아마 뱃속에 놀랐나 봅니다. 또 배탈이 나가지고 오늘 또 결국은, 아, 오시를 못 떠나게 됐습니다. 저 라이딩 준비를 다 해가지고 나왔다가, 아, 이 상태에서는 진행하면 무리겠다 해가지고, 아, 하루 더 쉬어가지고 충분한, 아, 여유를 가지고서 가려고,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우리가 머물고 있는, 아, 오시에서 전통시장 가는 길입니다. 아, 이 주변에 보면은 어린이 대공원이 있습니다. 어, 뭐 온통 놀이시설들이 아주 그냥 쫙 깔려있고 북적북적북적북적하고 완전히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는 곳, 이런 곳을 이제 지나가지고 저쪽 이제 전통시장 쪽으로 나가 우리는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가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완전히 롯데월드 서울 어린이 대공원입니다. 이렇게 북적북적하는 어, 골목길을 따라서 이제 전통시장 쪽으로 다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 나와서 뭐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삼사 양고기 만두 이래 굽은 거 기본적으로 이 정도 식이고, 음, 또 뭐 사슬릭 이런 거 주문하고, 예, 이곳에 오면은 어, 차는 기본적으로 다 많이 대부분 다 마시게 됩니다. 뭐 블랙, 블랙 차이 아니면은 그린 차이. 오늘은 이제, 이제 블랙 차이를 주문해 가지고 이제 한 주전자 나오면은 이렇게 나눠 마시는 그런 문화입니다. 어, 그리고 이거 먹을 때는 뭐 포크나 어떤 도구를 안 줍니다. 손으로 집어서 그냥 먹습니다, 이거를. 오늘 우리 아침 간단하게 먹고 점심은 건너뛰었습니다. 수프님이 속이 불편해가지고 점심 안 먹었습니다. 저녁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삼사. 이거는 도구 없이 손으로 집어서 먹는 겁니다. 양고기 만두입니다. 양고기 안에 가득 들어있는 양고기 만두. 가장 흔히 먹는 국민빵입니다. 그냥 식당 어느 곳에 가도 이런 빵이 나옵니다. 이런 빵을 이제 별도로 어, 주문을 합니다. 한 뭐 삼십 솜 정도? 예, 그 정도 가격에. 그래가지고 다른 식사를 하면서 같이 빵을 먹는 그런 문화입니다, 이게. 뭐 화덕구이를 하는데 집집마다 맛의 차이 있습니다. 어떤 집은 더 쫄깃하고 더 맛있고, 어떤 집은 좀 퍽퍽하고 그런 차이 있습니다. 아, 양고기 사슬릭입니다. 양고기 꼬치구이를 해가지고 어, 양파를 위에다가 살짝 얹어주는 어, 이런 음식입니다. 와, 진짜 잘 안 빠진다. 요령이 없어가지고 잘 안 빠집니다. 이게 양파가 있으니까 양파에는 식초를 살짝 뿌려가지고 먹으면은 제맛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한국인들 문화는 고기를 먹으면서 반주도 하는데 이곳 사람들은 어떤 그 반주 문화가 없습니다. 음식점에서는 오로지 음식만 먹고 술은 별도로 먹어야 됩니다. 여기서 술 먹으면 큰일 납니다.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키르기스탄에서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중앙아시아 여행 오늘 삼십이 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자, 우리는 어, 파크 호스텔 어, 이곳에 들어와 가지고 이틀 동안 충분한 어, 휴식을 취하고 이제 어, 어제 하루는 수프님이 지금 조금 상태가 안 좋아 가지고 어, 하루 동안 더 휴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밤새 이제 회복되고 해가지고 오늘 이제 출발하려고 어, 지금 이제 짐을 챙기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이제 라이딩 출발하기 전에 어, 아침 식사하려고 나왔습니다. 어, 여기는 대도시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 여덟 시 되면은 문 여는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뭐 해장국 집도 열지만은 여기는 뭐 빵집 같은 곳은 엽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빵이라도 먹고서 이제 출발하려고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막 크라샹, 어, 이틀 전에 먹어보니까 달짝하고 뭐 유럽 방식, 어, 우리한테 입맛에 좀 맞아가지고, 어, 크라샹으로다가 이제 주문해가지고, 아, 차이하고 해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하겠습니다. 빵집 계통, 어, 이런 집만 일찍 문을 열기 때문에 따뜻한 차와 함께 이렇게 해가지고, 음, 간단하게 아침을 먹습니다.
중앙아시아 여행 삼십이 일차 드디어 우리는 오시를 떠납니다. 아, 이곳에 들어와 가지고 이틀 동안은 체류를 한 다음에 아, 오늘 아침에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아, 오늘부터는 이식쿨 호수가 있는 곳, 바로 저 그곳을 통해 가지고 비슈케크 쪽으로다가 장장 천이백 킬로미터의 대장정이 또 시작됩니다. 아, 자, 현재 우리는 어, 에이 삼백칠십 번 도로를 타고서 어, 이식쿨 호수 쪽으로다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런데 이곳에 이 주도로를 해가지고 교통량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아마 자동차 때문에 조금 시달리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곳으로 이식쿨 호수 쪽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이 길을 따라서 가게 됩니다. 아, 지나가다가 아, 잠시 이렇게 쉬면서 보니까 어, 이곳에는 요즘 저 수박철이라 가지고 수박이나 어떤 뭐 그 메론, 아, 그런 과일들이 제철이라서 많이 나옵니다. 값도 상당히 쌉니다. 보니까 수박 있지요, 이런데요. 아, 요즘 길가에 온통이 수박입니다. 그런데 키로에 어, 십오 솜 정도밖에 안 합니다.
자, 수박이 어, 킬로에 어, 십오 솜. 자, 이 정도 이게 오 킬로그램 하면은 얼마나 할까요? 뭐, 어, 한 천이백 원? 야, 뭐 수박값 무척이나 쌉니다. 뭐 수박 아무리 커도 천 원, 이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어, 이런 가격입니다. 어, 며칠 전에 어, 자전거 지지할 수 있는 받침대가 부러지는 바람에 자전거를 눕혀놓고 하면서 무척 번거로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생각 끝에 철물점을 만나가지고 철물점에서 빗자루 한 개 샀습니다. 빗자루대가 이렇게 나옵니다. 빗자루 뽑아버리고 적당히 커팅을 해가지고 이 빗자루대를 가지고서 이렇게 자전거 지지대로다가 이용을 하고, 개가 따라오면 개도 쫓고 이런 용도로다가 자, 사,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지지대 없으니까 무척이나 불편합니다. 자전거 계속 눕혀놔야 되지, 어디 담장 쳐져 기대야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해결을 했습니다.
키스탄의 시골 들녘을 바라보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드넓게 펼쳐지는 황금 들녘. 자, 이곳에는 좌우 어디를 둘러보아도 황금 들녘, 어, 밀밭에 밀을 어, 수확이 끝나고 황금 들녘을 이루고 있는 어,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타지키스탄에 있을 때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풍경. 이곳에는 작물이 자라고 밀과 어, 보리가 자라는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어느 시골 마을인지 모르겠는데 중소도시. 아, 이것도 무척이나 복잡합니다. 그래도 아, 이곳은 오니까 북적북적한 게 이렇게 뭐 과일도 팔고 자동차들도 빠곡하게 늘어서 있는 이런 곳. 아, 이쪽에는 시장 골목 같습니다. 시장 골목을 통해서 한번 나가봅니다. 아, 저게 무척이나 복잡합니다. 자그마한 소도시 같은데 이렇게 자동차들하고 사람들하고 아주 북적대고 있습니다. 장날인가요?
모르겠는데 시골 마을 같은 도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에, 또 식당이 보여가지고 한나절 됐으니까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주문을 해봤습니다. 뭐, 뭐 햄버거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는 것 같은데 이 빅버거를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근데 사진에 보니까 뭐 고기 덩어리도 있고 한데 주문을 해보니까 고기 덩어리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고기가 다 녹았나? 에, 아무튼 와서 이렇게 또 새로운 또 맛을 체험을 합니다. 빅버거도 주문해보고, 어, 코카콜라 이거는 뭐 세계적으로 어디 가도 있는 거니까 코카콜라 그렇게 주문하고, 어, 감자칩, 감자칩도 주문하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점심 식사를 또 이제 간단하게 한번 어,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맛이 어떨까요? 햄버거가 크긴 큰데 우리가 먹던 맥도날드 그 고기 덩어리는 안 보입니다.
자, 잠시 후에는 어, 우즈겐이라는 어, 도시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와, 이곳에 보니까 자동차들이 무척 복잡합니다. 아, 그런데 차들을 살펴보니까 대부분 대한민국 차들입니다. 현대차도 있고 대우차도 있고 마티즈, 모닝, 티코, 티블리, 엑센트, 포터. 와, 대부분 이런 한국 차들을 무척이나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완전히 한국 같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이곳은 오시에서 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우즈겐이라는 도시입니다. 와, 이곳에 오니까 아, 무척이나 복잡합니다. 여기는 뭐 아, 환전할 수 있는 거래소도 있고 뭐 자동차도 북적북적대고 아주 여도 뭐 오시 못지않게 큰 도시 같습니다. 아, 이 주변에서 우리는 어, 식재료를 좀 준비해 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어, 진행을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어, 혼잡했던 어, 우즈겐 도심을 벗어나 가지고 이제 한적한 완전히 시골길로 들어왔습니다. 어, 우리가 그동안에 타고 오던 삼, 에이 삼백칠십 번 도로는 어, 우측으로다가 쫙 빠져나가 버리고 이제 지방도를 찾아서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완전히 이렇게 시골길을 따라서 진행하도록 루트가 나와가지고 가는데 만만치 않게 험합니다. <laughs> 완전히 덜컹덜컹 덜컹 하면서 시골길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길거리 여행자 머물 때가 됐습니다. 현재 십칠 시가 됐는데 머물 곳을 찾아가지고, 아, 좌표를 찾아가지고 이 강변을 따라서 비포장으로 한참 왔습니다. 왔는데 햇살이 너무 뜨겁고 아직까지 머물 곳이 없습니다. 와, 이 들판이 바로 강가에 전체가 뙤약빛이 아주 바싹 비쳐가지고 뜨거워서 머물 수가 없습니다. 아, 어쩔 수 없이 찾다가 찾다가 나무가 한 그루 있는 곳, 이곳을 만났습니다. 바닥이 평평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나무 그늘에서 폭염을 좀 피해 가지고 아, 쉰 다음에 해가 떨어지면은 이 주변에 어디 평평한 공간에 텐트를 치고 하루 머물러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물가에 가면 어떻게 물을 구하지 않겠나 하고서 방심하고 왔는데 물을 못 구했습니다. 완전히 강물이 완전히 흙탕물입니다. 그래가지고 물통 두 개 들고 나가서 구걸했습니다. 아, 이 차 저 차 막 지나가는 거 물어봤더니만 물이 없답니다. 근데 마침 티코가 한 대 물가에 와 있습니다. 티코 한 대 부탁을 했습니다. Give me water please.
하, 이렇게 불쌍한 모습을 보였더니만은 자기네 가지고 있는 물 다 쏟아가지고 두 병 채워줍니다. 일 점 오 리터 얻었습니다. 최소한의 하, 생계형 식수는 얻었습니다. 물이 있는데 삼 리터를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하는데 저보고 돈을 못 내게 합니다. 결코 자기가 사주겠다 그래가지고 물 삼 리터를 결국 또 얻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진짜 고마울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이 키르기스탄에 와가지고 이 티코의 도움을 이렇게 많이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도움을 주신 티코 아저씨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딱깍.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와, 진짜 키르기스탄 와가지고 티코 아저씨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 멀리 와가지고 키르기스스탄 와가지고 참 그래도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티코, 여기 와가지고 티코를 만나면서 얼마나 반갑던지. 또 물 구걸을 했는데 또 티코 아저씨가 이 힘든 저에 걸음을 해가지고 도와주셨습니다. 이거 물 일 리터짜리 세 개 그냥 자기 돈 내가지고 지갑에서 꺼내주셨습니다. 시원한 물 너무 감사드리고 참 여기 와가지고 그런 도움을 받습니다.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다가 오늘 먹겠습니다. 길거리 여행자들은 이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해가 아직 한 발 남았지만은 저녁은 먹어야 됩니다. 벌써 시간이 여섯 시 반. 어, 도시 주변에 오니까 그래도 조금 풍성해졌습니다. 야채도 이렇게 다양하게 살 수 있어가지고 어, 야채도 골고루 준비를 하고, 당근, 감자, 양파, 오이, 마늘, 뭐 이렇게 우리가 한식을 먹을 수 있는 이런 재료들을 구입할 수가 있어서 편합니다. 길거리 여행자들, 예, 저녁 준비 다 됐습니다. 와, 이거 한식 먹는 거 이거 저 쉽지 않지요. 빠글빠글 빠글빠글 찌개가 끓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죠. 밥도 보십시오. 밥도 수북하게 소복하게 아주 올라왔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덮밥 해 먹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푸짐하게 이렇게 덮밥을 해가지고 먹는 게 아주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먹기가 편하고.
아우, 뜨거워. 어우, 왜 이렇게 뜨겁지? 오늘 햇살이 이제 뜨거워서 그런가 식지도 않고 엄청 뜨겁네 오늘.